한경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 경영학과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 10일자 자료를 분석한 건데 그 다음 거는 다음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삼성증권이 장세가 좀 약간 호전됨에 따라서 그때는 증권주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건 7월 10일자로 다 분석된 건데 그냥 올리겠습니다. 34,850원 바닥을 찍고 하락 중에서 오시사 내리사 오로사 그리고 저선저 그 5장팔 5폭발 상승 기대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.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제 그 빨간 점이 나왔죠. 그런 것이 보입니다. 다음 내일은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빨간 점이 나오다가 하나 더 나오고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탁 그 뭐랄까 오폭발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구간이라고 하겠습니다. 삼성증권에 대해서 말씀드린 삼성증권은 배당을 좀 많이 주는 주식, 삼성그룹 중에서 배당을 제일 많이 주는 주식이 삼성증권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